목적지가 고가도로입니다. 계속하시겠습니까? 목적지가 고가도로입니다. 계속하시겠습니까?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3번 국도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1번 국도를 경유하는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900m 전방에 터널입니다. 약 1.8km 전방에 첫 번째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60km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60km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5m입니다. 약 1km 전방에서 서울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속도 60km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속도 60km입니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1.8km 전방에 첫 번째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권장속도 60km입니다. 약 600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200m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. 약 250m 전방에서 서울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
약 1.1km 전방에 첫 번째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900m 전방에서 서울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서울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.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약 110m 전방에 우회전입니다. 약 1.7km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250m 전방에서 서울 방면으로 고가도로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400m 전방에 터널입니다. 약 1.7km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. 약 1.3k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1.8km 전방에 첫 번째 목적지 주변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약 110m 전방에 우회전입니다. 약 1.1km 전방에 터널입니다. 터널 진입 시 우측 차로를 이용하십시오. 약 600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1.6km 전방에서 고가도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약 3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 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